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도시의 현재와 미래를 한 손에 쥔 곳이죠. 부산의 도시, 교통, 디자인을 토탈 케어하는 건설교통위원회의 특급 라인업 준비되어 있습니다. 삶의 질을 확 바꿔줄 보석 같은 조례템들, 지금부터 하나씩 열어볼까요? 오늘 공개되는 첫 정책템! 어라? 학교인데 뭔가 칙칙하죠? 이걸 확 바꿔줄 지역사회와 함께하는 학교 패키지템입니다. 자, 무려 3종 세트 준비했는데요. 먼저 폐교재산 관리 활용 촉진 조례. 폐교를 학교만의 공간이 아닌 지역사회 우리 모두의 공간으로 변신시킵니다. 나머지 2종은 의원님과 함께 확인해 볼까요?
네, 두 번째 아이템은 우리 적정 규모 학교 육성 지원 조례입니다. 앞의 폐교재산 관리 활용 촉진 조례가 폐교시설의 지역 주민 참여와 활용을 가능하게 했다면 이 적정 규모 학교 육성 지원 조례는 통폐합 또는 폐교 예정인 학교의 학생들이 손해보지 않고 안정적으로 교육을 받을 수 있도록 학습권 보장을 강화하는 조례입니다. 마지막으로 학교 복합시설 설치 조성 및 운영에 관한 조례는 학교 내에 복합시설물의 대상과 범위를 확대하여 학생과 지역 주민 모두에게 더 많은 혜택이 돌아가도록 하였습니다. 이번 3종 패키지를 통해 지역사회와 함께하는 폐교 및 학교시설 활용을 도모하고 학생 수 감소로 인해 조정되는 학교 학생들의 학습권을 지켜나가고자 합니다.
학교 시설에 대한 주민들의 요구가 점차 다양해지고 있습니다. 학교 시설을 보물창고로 바꿔주는 이번 3종 패키지, 지금 바로 픽하세요.